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디모데전서 사 장이 시작되면서 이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 순서는 무엇입니까? 이단을 어떻게 막아야 될 것인가, 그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사 장 육 절부터는 이단을 어떻게 막아내야 될지, 그 목회자가 어떤 일들을 감당을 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육 절 말씀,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형제들을 깨우쳐서 이 형제들이 이단으로 넘어가는 것을 막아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칠 절 말씀 가운데부터 보시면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단들이 가르친 내용은 진정한 의미에서의 경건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참된 경건으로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는 겁니다. 참된 경건은 무엇입니까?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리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참된 경건인 것이죠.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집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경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경건의 유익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팔 절 보시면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모든 일에 유익한 것입니다. 현재 지금 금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경건하십시오. 그러면 유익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내생에도 약속이 있는 경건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경건을 이루어 가야 할까요? 경건을 이루어 가야 될 대상이 등장하는데 칠 절 말씀 보시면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그랬으니까 이것은 바로 디모데 자신입니다. 사도 바울이 목회자 디모데에게 너 자신을 좀 연단해야 되겠다, 경건하게 해야 되겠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목회자 자신이 경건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구 절 말씀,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들 그랬으니까 모든 성도들이죠. 그러니까 목회자만 경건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거룩하게 경건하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해놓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경건을 행할 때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경건을 행해야 될까요? 자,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칠 절을 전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경건을 위하여 연단받아야 되는 것이죠. 이 연단이라는 것이 연습하다, 훈련하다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건을 위하여 훈련받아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십 절 보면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그랬습니다. 기진맥진하여 쓰러질 때까지, 그게 바로 수고입니다. 그리고 힘쓰라라는 것은 적과의 싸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마치 전쟁을 벌이는 것처럼 기진맥진해서 쓰러질 때까지 경건의 훈련을 받고 연습을 해라, 그 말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경건에 대해서 얼마나 몸부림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얼마나 발버둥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아직까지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훈련을 받기 위해, 이 경건해지기 위한 몸부림이 피 흘리기까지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야 여러분들은 온전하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선한 일꾼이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가야 됩니까? 왜 이렇게 피를 흘리기까지 경건의 훈련과 연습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자, 그 이유가 십 절 하반절에 등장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옮겨두었기 때문에 경건하게 살라라고 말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소망을 세상에 두고 살아요. 그래서 자신의 욕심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감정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세상에 있는 것이 끝이니까요. 그러나 성도들은 다릅니다. 성도들은 저 하나님을 또 저 하늘나라를 소망 삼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 위에서도 얼마나 경건하게 살아드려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니까 그분을 만족하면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살기 위해서 경건하게 훈련받아야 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경건한 훈련을 통해서 올 한 해 선한 일꾼으로 또 한 번 성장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이단을 막아내는 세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십이 절 끝부분에 나오는데요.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후배 목회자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중이니까 너는 믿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성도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목회자는 모범이 돼야 되는 거예요. 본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어, 이단들은 에베소 교회의 진정한 모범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할 수도 없을 뿐더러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는 그들에게 참된 본이 되고 모범이 되어서 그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감화시켜야 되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어떠한 면에서 모범이 되고 본이 되어야 할까요? 바로 앞문장을 한번 보십시오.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 그랬습니다. 다섯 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이것을 두 개, 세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앞에 두 개는 외적인 것, 그리고 뒤에 세 개는 어, 내적인 것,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말과 행실에 대해서는 제가 강조를 너무 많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내적인 것, 사랑, 믿음, 정절에 관해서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랑입니다. 이 목회자에게 사랑의 품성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 목회자는 사랑을 빼놓고는 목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을 때 무엇을 물으셨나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세 번이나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목회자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대, 대답을 하기를, 예, 주님께서 다 아십니다. 그렇게 세 번 비슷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게 확답을 받은 이후에야 목회 일들을 베드로에게 맡긴 겁니다. 내 양을 먹이고 쳐라. 양을 치는 게 바로 목회죠. 그 목회 사명들을 감당토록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모든 것들을 다 아우르는 그런 품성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사랑을 강조하셨겠습니까? 사랑이면 모든 것이 해결이 돼요. 사랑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어 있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어 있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 그의 삶이 정돈되고 경건한 삶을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그분의 뜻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 또한 영혼들도 그리고 성도들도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랑에 있어서 너는 본이 돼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에 대해서 나오죠. 여기서 이 믿음은요, 한 세 가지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 의미는 구원의 믿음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믿음. 아우, 목사님은 다 당연히 어, 이 구원 받았으니까 이 목사 일들을 활동을 하시겠죠. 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목사가 되었다고 해서 자동으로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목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정확하게 믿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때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목사님이세요. 우리 남편이 장로입니다. 제 부인이 권사입니다. 그런데도 제가 해당이 안 되겠습니까? 예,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으면 좋은 겁니다. 그리고 유력한 분들, 또 예수 믿는 분들, 또 아주 신앙에 단단한 분들이 옆에 계신다는 것은 큰 위로가 되지요. 그러나 여러분 당신 자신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구원은 일대일 개인의 신앙으로 얻어지는 겁니다. 누군가 머리끄룩, 아니, 치맛자락 붙잡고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믿을 때 그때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의 이 믿음은 어, 그것보다 더 깊은 믿음을 상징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믿음이죠. 더 깊은 믿음입니다. 목사는 그저 구원 얻는 믿음 가지고만 만족하면 안 됩니다. 더 깊어야 되는 겁니다. 가장 깊은 믿음의 수준이 무엇이냐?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작은 것에서부터 큰 일까지 전부 예수님께 맡기는 겁니다. 신뢰하는 것이죠. 가장 깊은 믿음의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는 그 믿음의 깊이도 그렇게 깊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믿음은요, 사람들에게 신뢰할 만한 믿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목회자를 바라봤을 때, 아, 좀 목사님은 믿을 만하다, 신뢰할 만하다, 요 정도 수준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 믿음을 지금 여기서 말해놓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정절이라고 등장하죠. 이 정절이라는 말은 거룩하다라는 말에서 파생된 단어예요. 오 장 이 절을 한번 보시면 중간쯤에 깨끗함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깨끗하다는 것과 정절이라는 말이 우리나라 말로는 따로 번역을 했지만 원문에서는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거룩하게 정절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는 강단에 있을 때만 거룩하게 보이면 안 되고 강단에 내려와서도 거룩해야 되는 겁니다. 목사는 생각을 강단에 있을 때만 신령하게 가지면 안 되고요. 강단에서 내려와서 일상의 삶에서도 생각을 거룩하게 가져가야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내적인 것을 충분히 마음속에 다 쌓아놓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는 겁니까? 외적인 것, 말과 행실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마음에서 쌓은 그것을 통하여 말과 행실이 결정되기 때문에 우리의 이 내면은 매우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가 만약에 내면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말과 행실에서 크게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면과 외면이 함께 가도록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저를 자꾸 이렇게 돌아보게 되는데, 저도 이 말과 행실에 있어서, 그러니까 저의 삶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본이 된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참 어렵습니다. 얼마나 여러분들이 저를 보면서 아, 목사님처럼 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드는지는 저도 잘 알 수는 없죠. 측량을 잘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혹여 실수하면서 말로서 상처를 줄 때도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의 삶이 아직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의 삶을 보면서 실망하고 마음의 아픔을 가지는 성도님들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용서하시고 또 여러분 이 시간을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너희는 나를 함께 본받으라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도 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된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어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주 과감하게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나를 좀 본받으세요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요구하고 있는 것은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본이 되어야 되고 모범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만큼 분명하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선배 목사님들이 이런 이야기를 가끔씩 하셨습니다. 목회자들은 유리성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밖에서 안을 다 들여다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이 환하게 다 드러나는 겁니다. 속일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을 속일래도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하고 같이 저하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보통 목회자를 생각할 때 말만 그리고 행동만 제대로 한다면 아이 참 그래도 본받을 만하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생, 성경이 말하는 그 수준은 더 높은 겁니다. 성경은 목회자가 말과 행실만 바르게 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내면도 깨끗하고 정직하고 사랑과 믿음과 정절, 정절로 충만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목회자의 삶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여러분들은 혹시 목회자가 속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못 속이죠. 하나님은 늘 내 곁에서 모든 삶을 보고 계시는 분이니까요. 그분조차는 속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내 내면의 생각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거든요. 내가 말하는 거, 행동하는 것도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생각과 이 삶을 함께 다 정돈하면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디모데라는 분이 목회자로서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고 본을 보이고 존중을 받아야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그런 상황이냐라는 점이죠. 자, 십이 절 다시 한번 가서 보십시오. 십이 절 다시 가서 보시면 누구든지 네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디모데의 상황이, 디모데의 나이가 많다는 겁니까? 적다는 겁니까? 예, 적다는 거죠. 몇 살 정도 되었을까요? 아마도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정도. 굉장히 어린 목사님이시죠. 그리고 사십, 아무리 많이 잡아도 사십 전에는 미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릴 때 이렇게 목회를 하고 계시니까 이게 존중받을 여건은 조성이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제가 이 장례식이나 아니면 이제 결혼식에 이제 주례를 하러 가잖아요. 그럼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목사님이 너무 젊으시다. 여러분들은 이제 저의 이제 젊은 얼굴을 이제 늘 보시니까 익숙해지셨지만 이제 오랜만에 보거나 아니고 또 처음 보는 분들은 아, 목사님이 주례하기에는 너무 젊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죠. 제가 동안이라서 그렇죠. 예. <laughs> 예, 뭐 동안도 아닙니다만 그렇게 한 얘기입니다. 이게 젊구나 그렇게 판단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아들보다, 여러분의 아들보다 나이가 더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앞에 계신 우리 권사님들. 예. 그리고 제가 여러분의 막내 동생하고 비슷한 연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조카 볼 때는 그런 나이일 수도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혹시 흔들리십니까? 아우, 저 목사님 나이가 어리니까 내가 좀 하대해도 되겠구나. 내가 좀 막대해도 되겠구나. 그런 생각 혹시 드시나요? 예, 그렇게 드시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생각 가지시면 어쩔 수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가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더 깊은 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우, 저 목사님은 어리지만 내가 정말로 배울 점이 많아. 그렇게 모범과 본이 되는 삶을 목회자가 살아야 된다라는 점이죠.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저를 자꾸 궁지로 이렇게 막 몰아넣는데요. 예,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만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불리하다고 그래서 막 빼면 안 되잖아요. 성경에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저도 그렇게 닮아가고 싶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모습대로, 성경에 있는 목회자 상처럼 그렇게 닮아가고 싶은 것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직 한 가지 말씀드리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목회자가 이렇게 몸부림치며 경건하게 살려고 발버둥 친다 할지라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완벽한 모범은 아닙니다. 백 퍼센트 모범은 아니에요. 실수가 제가 많은 사람입니다. 연약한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에게 진짜 완전한 모범은 누구실까요? 예, 그렇죠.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고 짐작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진정한 모범이 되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몇 살부터 사역을 시작한 줄 아십니까? 저보다 훨씬 더 어린 나이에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삼십 세. 삼십 세 때 공생애를 시작하셨고 삼십삼 세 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 삼 년간의 임팩트 있는 그 영향력 있는 삶을 통하여, 그 말씀을 통하여 모든 인류의 모범과 본이 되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삼 년간의 사역이 얼마나 얼마나 정말로 경건한 삶이셨겠어요. 예수님은 모든 면에서 우리의 모범이세요. 지금 다섯 가지 우리가 지금 나와 있지만 이 모든 면에서 모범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 그분의 말은 사람들의 영혼을 각성시키는 말씀이셨고 때로는 부드럽게 격려도 하셨고 그 영혼을 살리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그리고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 위로하시고 또 책망이 필요한 자에게 책망하셔서 그 영혼을 다시 살리시고 빛을 비추시는 그런 소중한 말씀이셨죠. 그리고 예수님의 행실, 그분의 행동을 보십시오. 그분은 말씀하신 대로 살았습니다. 약속만 하고 공약만 하고 더 이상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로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살아가신 거죠. 그분의 삶입니다. 그분의 내적인 것은 어떠십니까? 그분은 완전한 사랑을 하셨어요. 온 인류를 위하여, 온 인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실 만큼 그렇게 우리를 완벽하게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믿음에 있어서도 삼위일체 하나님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완벽한 서로의 믿음을 갖고 계셨죠. 그래서 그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신의 생명이 잃어버려지는 그 순간 속에서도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다 맡겼던 것입니다. 그 믿음의 깊이가 매우 깊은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정절에 있어서도 그분은 말과 행실만 정직한 게 아니에요. 그의 영혼 안에서도 하나도 죄를 발견할 수 없을 만큼, 그리고 그의 삶과 그의 영혼과 정신과 생각이 정말로 일치가 되어서 살아가셨던 분이시죠. 이 모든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참된 모범이 되십니다. 여러분도 이 예수님을 모범 삼아서 열심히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목회자가 왜 이렇게 연소함이 업신여김 당하면 안 되고, 그리고 왜 많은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면서 살아야 되냐? 그 이유가 있을 것 아닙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십일 절 말씀. 자, 십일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한마디로 이것을 말씀드리면요, 이 목회자로서 명하고 가르치는 것인데 말씀을 다루는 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는 자가 목회자이기 때문에 성도들로부터 멸시받아서도 안 되고, 그리고 모든 성도들에게 모범을 보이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명한다라는 것은 군사적인 용어거든요. 강하게 얘기해야 될 때가 있어요. 책망하듯이 강력하게 얘기하고 명령해야 될 때가 있죠. 그리고 때로는 부드럽게 가르치고 권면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단이든지 성도들이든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깨우쳐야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그 깨우쳐야 되는 순간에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멸시를 받고 있다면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영혼에 들리겠습니까? 목회자가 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채찍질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때 목회자가 모범이 안 된다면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귀에 담아두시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는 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는 자이기 때문에 너는 모범이 돼야 되고 성도들로부터 업신여기지 않도록 너의 삶과 너의 영혼을 잘 가꾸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목회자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저 자신을 위해서 설교를 한 겁니다. 사실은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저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설교를 했죠. 마지막 이제 일, 이 분은 여러분을 위해서 적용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진정한 성도이시죠? 여러분들은 진짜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어하는 제자들이시죠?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누군가의 모범이 되어 주십시오. 누군가의 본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은 세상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소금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는 말이 어떤 의미입니까? 누군가의 모범이 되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누군가의 삶의 빛을 비춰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에게 모범이 되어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배울 수 있도록 하십시오. 저도 여러분들에게 뭔가 배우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우리의 믿음의 형제들을 보십시오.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은 모범이 되어야 됩니다. 본이 되어야 됩니다. 정말로 본이 되어가고 계십니까? 특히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더욱더 큰 모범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보면서 아, 저분은 정말로 닮고 싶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그 정도 수준에 있을 만큼 좋은 그리스도인이십니까? 필요한 거예요. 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복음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해야 될 사람들이에요. 제가 복음을 간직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때 모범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모범이 되어야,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삶이 제대로 모범적인 삶을 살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듣겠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오히려 걸림돌이 되어서 그들이 하나님을 멀어져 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십자가를 외면한다면 그건 정말로 슬픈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누군가의 본이 되어주시고 많은 사람들의 모범이 되어서 정말로 올 한 해 선한 일꾼으로 우뚝 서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명을 잊고 살았었습니다. 우리가 빛이고 소금이어서 많은 사람들의 본이 되어야 하는데도 그저 나 한 몸 살기에 급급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말과 행실로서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온전하여 하나님 말씀이 더 잘 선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성경 장로님 일 차 공고와 항암제를 다 맞았습니다. 이제 서서히 백혈구 수치가 떨어질 텐데 다른 병균 침투되지 못하게 하시고 좋은 체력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완벽하게 치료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임현순 장로님에게도 역시 건강을 위하여, 영혼의 만족을 위하여, 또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